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금요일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갑니다. 예배하는 이곳에 주님 좌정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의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려 드리셨도다. 아멘. 제가 대여섯 살쯤 되었을 때 우리 부모님은 헤어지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 가족은 다 이제 뿔뿔이 흩어져 살게 됐는데 어머니도 어디론가 떠나셨고요. 아버지도, 어, 그 우리 곁을 떠나서 거의 혼자 생활을 하셨죠. 우리 누님들도 어려서부터 일찍 독립을 했고 저와 동생은 이제 스무 살이 되면서 떨어져서 각자 생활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형제들 그리고 부모님은 가족으로서 누릴 수 있는 게 참 있었잖아요. 근데 그 가족으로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살았, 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결혼해서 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살아가면서 가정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게 정말 정말 너무 좋은 게 많더라고요.
예, 이런 것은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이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힘든 인생을 사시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마음이 참 우리 부모님도 안 되셨고, 아, 참, 아, 또 슬픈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 가정이 이렇게 된 이유를 저는 뭐 잘 몰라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아주 구체적으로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제가 듣기로는 우리 아버님께서 아름다운 어머니에 대해서 의부, 의처증이죠. 의처증이 좀 심하셨고 그것은 늘 다툼의 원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부부가 서로 살아가면서 서로를 향해 늘 의심하고 믿지 못하면 두 사람은요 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요. 신뢰관계가 형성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신뢰가 없는 상태에서는 부부로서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주 교회 출석해서 예배를 드리고 헌금 생활을 하고 또 봉사활동도 하고 그렇게 오 년, 십 년 신앙생활을 이어가는데, 그런데 하나님, 마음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 말씀에 대한 의심이 늘 가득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은 행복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거를 제대로 누릴 수 있겠습니까? 시편 칠십팔 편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다는 겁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갔는데 출애굽할 때 급히 가지고 나오는 음식들이 다 떨어지고 만 거예요. 배가 고팠습니다. 하지만 광야라는 곳은 어떤 곳이에요? 물도 없고 풀도 없고 추수할 곡식도 없고 어디서 먹을 음식을 구하기도 막막하기만 한 곳이 광야라는 곳이죠. 십구 절과 이십 절 쉬운 성경의 번역으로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 빈정대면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광야에서 식탁을 차려줄 수 있을까? 바위를 쳐서 물이 나오게 하셨고 물이 흘러나와 시내처럼 풍성하게 적셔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밥을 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씹을 고기까지 주실 수 있을까? 라고 했단 얘기죠. 예, 그들은 홍해 기적을 체험했고 이십 절에 의하면 광야의 반석에서 샘물이 터지는 것도 경험했어요. 그 정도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고 반석에서 샘물을 터뜨리셨지만 먹을 것까지, 우리에게 이 먹을 것, 먹을 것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라고 말하면서 지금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들은 왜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나요? 이십이 절에 그 답이 나와요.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함 때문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두 가지 원인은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역시 기대하거나 의지하지 않고 살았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면요, 그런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의 구원 역시 기대하거나 의지하지 않았던 이들은 그 광야에서 고생만 하다가 약속의 땅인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그 복을 누리지도 못하고 그들은 다 죽게 됩니다. 지금도 의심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지만 내 인생 속에서 이, 이 문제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겠어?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 문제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겠어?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듯이 지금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과 역사를 결코 누릴 수가 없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고생만 하다 죽듯 결국 좋은 날을 볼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 안에서, 그 신뢰를 갖고 있는 이들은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역사를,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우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고 또 내 마음에 와닿는 말씀들, 그 말씀을 믿는다고 아멘 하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신 것도 믿는데 가끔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이 문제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누려야 될 모든, 믿음 안에 누려야 될 모든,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나와 동행하시고 한 주간 내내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아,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일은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지금도 의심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지만 내 인생의 이 문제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겠어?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성경의 모든 내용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구원과 역사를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